아, 나 이거 방송에서 아, 못 켜가지고 좀 아쉬운데 라피를 뽑았어 내가. 짠. 라피를 딱 그 오늘 십 연차 그거 뽑았고 거기에서 티아가 딸려온 거거든요. 근데 티아가 좋은지를 모르겠네. 그 불법 이륙은 또 뭐고 합법 이륙은 또 뭘까? 리세 했냐 마냐 이거예요. 아, 리세마라? 아, 저 리세마라 귀찮아서 안 했어요. 이거 그냥 내 아이디 첫 번째 아이디야 그냥. 크라운, 흑련, 레후, 라후, 레후 중 한 명 있으면 이륙이 있고 없다 하면 불법 이륙입니다.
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.
아, 처음 뽑기 할 때는 안 나왔었는데 지금이라도 저거 라후 얻었으니까 합법 이륙이겠죠?
부수는 것도 자신 있습니다.
아, 이륙하면 됐지. 하하하.
커버는
내게.
오픈부터 꾸준히 하고 있는 나- 니케 아저씨? 니케 할배 아니에요 그거는? 할배 아닌가 이건? 기차, 기차역을 건설해야 하네? 어, 뭐, 뭐, 뭐 해야지? 잠깐만, 기차역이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럼 나 기차역 못 지어. 근데 기차역 설계도가 없, 없어요. 왜, 왜 없는지 모르겠네. 에이, 설마 이게 갓게임이 저거, 어? 개벅으로 <laughs> 건설이 안 됐을 리가. 유원지 근처 블럭 잘 봐보셈. 천막이 사각으로 가려져 있잖아요. 천, 유원지의 천막의 사각? 여러분 그 욕하는 거 아니에요? 잠깐만요. 어, 여기 있는 건가요? 불꽃놀이 터져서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임? 불꽃놀이 터지는, 아, 이쪽? 이쪽? 이쪽, 이쪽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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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아, 이거?
점점 제대로 갖춰지는 느낌입니다.
아, 어, 어, 됐다. <laughs> 전 레오 일 코강의 드레스 스킨 보여줌.
시르바치다.
오. 도로시 구만 원 스킨이 있는데 도로시가 없는 자. 도로시 구만 원 스킨이 있는데 도로시가 또 없다고요? 나중에 뭐 뽑으면 되지. 스킨 미리 사놓는 거지 뭐. 집은 안 사고 가구는 사는 뭐 그런 건가 근데.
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.
베이비보이님이 없는 도로시. 음, 맛있다.
에덴의 무장입니다.
이야, 변신한다.
마음에 드시나요?
흑련 얻겠다고 천, 천만 원, 레 얻겠다고 천이백만 원?
레시피 까먹었다.
와, 누구지? 진짜 운 더럽게도 없었나 보네, 그 사람.
우리 마이티
운이 더럽게도 없었나 보네요. 어떻게 천, 천만 원 할 때까지 안 나오냐? 근데 그 정도 했으면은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? 음.
갑니다.
그분 스트리머 분이신데, 아, 그러시군요. 지를만 했네, 그러면.
물거품이 길을 찾아줄 거야.
<laughs> 뽑아야 하는 영상 찍어야
길을 찾아줄 거야.
목표 지점으로 이동하겠다.
하니까, 어, 그러면 지를만 하지. 딱 삼십 분만 해볼까요, 이거? 어. 자, 일단은 첫 번째. 나는 뭐 전국구 그런 거 없어. 간다, 바로. 이십 분. 가자. 망했나? 어? 어, 하나네. 뭘까요? 엘리시움? 어? 엘리시움이라고? 뭐가, 뭐지? 아, 쉣.
미미르 부속 고등학교 이 학년 츠바이입니다.
트바이? 트바이 들어본 게 없는데. 하이 퀄리티 모듈 사시죠?
에라이, 에라이. 어, 엘리시온? 또 누굴까요? 삼돌 되려나? 어, 프리바티?
주, 주인님의 메이드 프리바티예요.
어? 어, 프리바티가 두, 프리바티가 두 명?
<laughs>
어, 이거, 얘 나쁘지 않다고 들었는데? 얘. 얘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다고 들, 듣긴 했거든요, 얘. 어, 얘가 어디에 쓰는 거더라?